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엑세스바이오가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95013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6월 29일 오전 9시 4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세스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지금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좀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기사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뭐 일이 있어갖고 좀 방송을 좀 못 드렸어요. 어제 사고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일단은 엑세스바이오 코로나 항체 진단키트 미 FDA 승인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엑세스바이오는 FDA의 올인원 코로나19 항체 신속 진단 도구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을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의 급등세다. 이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승인받은 제품은 호주 아모토 기업이 개발한 것으로 엑세스바이오의 코로나 항체 진단 제품을 결합해 만들어졌는데, 해당 제품은 간단한 손가락 채혈로 15분 20분 내 체내 항체 형성 여부를 확인을 해서 현재와 과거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진단할 수 있게 설계가 됐다라고 하는데요. 백신 접종이 가속화하면서 항체 형성 여부를 확인하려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이번 승인을 계기로 접근성이 높은 소형 병원이나 약국 내 클리닉 등의 당사 제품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계속 지속적인 좀 발전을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리 굉장히 지금 잘 잡은 상태예요. 일단은 제가 3만원까지는 분명히 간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죠. 그래서 3만원에 이제 매도를 뭐 일단 제가 의견 드린 대로 좀 했다라고 한다면 손해보지 않고 좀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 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전에 여기 부분에서도 얘는 2만원 아래로 떨어졌었는데 3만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근데 지금 여기 3만원 부근이 딱 저항선 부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지선을 체크를 해드리자면 25,300원인데 이 25,300원하고 30,000원 사이 지금 지지선이 다시 조정이 됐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와 주면서 지지선이 다시 조정이 됐는데 이 25,000원 부분하고 30,000원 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시세 가격이 여기서 책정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지지를 여기서 해주면서 지속적으로 이평선 안에 들어와서 지속적으로 여기서 시세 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애 같은 경우는 일단 실적 부분에서도 상승 모멘텀이 있고, 그리고 추가적인 이제 이슈들이 많죠. 뭐 웰스바이오나 자회사인 웰스바이오나 여러가지 이제 코로나 이제 항체 진단 키트 관련해서 FDA 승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 주기적으로 있기 때문에 25,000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그냥 지속적으로 좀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제 MACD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즉 영수치 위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골든 크로스하고 데드 크로스 선이 지속적으로 위로 우상향하는 좀 흐름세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종목별 매매 동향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외인이 매수하고 있죠. 이 부분 아니고 죄송해요. 일단은 외인이 이 부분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계는 뭐 사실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기관계가 많진 않으니까 연기금에서도 빠져나갔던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개인하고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번갈아 가면서 매수 매도하고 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개인 매물대가 2만원에서 27,500원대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25,000원에서 32,500원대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 그래서 애는 이제 여기서 만약에 25,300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이제 시세 조정이 된다고 한다면 일단 1차적인 다시 1차 목표가는 30,000원이었는데 2차 목표가는 이제 32,900, 33,000원으로 잡을게요. 2차 목표가는 33,000원. 그래서 만약에 시세 조정이 여기서 된다고 하면은 33,000원은 충분히 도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딱히 적어드리진 않을게요. 25,000원 아래로 빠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또 대응. 결국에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엑세스바이오 제가 방송을 거의 뭐 2월 달부터 지금까지 드렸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방송을 잘 뭐 따라 하셨던 분들께서는 거의 다 이제 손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제가 이제 방송하면서 이제 제약바이오 주다 보니까 욕도 많이 먹고 변수도 많다 보니까 또 지지선 같은 경우에도 항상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욕도 좀 많이 먹고 했는데 그래도 잘 따라 해주신 분들은 굉장히 수익 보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도 좀 지속적으로 방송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 정리 한번 해드리자면 25,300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그냥 지속적으로 보유하시고요. 25,300원하고 30,000원 선은 그냥 추가 매수 기간이라고 내가 보시면 돼요. 떨어진다고 한다면. 그리고 목표가를 2차 목표가 여러가지 상승 모멘텀이나 추후 이제 코로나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무조건 이제 제약바이오 이슈가 나옵니다. 그리고 특히나 진단바이오주는 더더욱이나 이제 이슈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2차 목표가는 33,000원으로 일단은 잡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엑세스바이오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방송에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그 알파매매 오늘도 6월 1일자 6월 1일자에 오늘도 좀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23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삼보산업, 아가방컴퍼니, 토박스코리아, 그리고 형성그룹 이렇게 네 종목 정도 이제 수익을 냈는데요. 일단은 들어오셔가지고 전략매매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제가 설정을 했어요. 100만원에 매수가 3,370원, 매수 정략 마이너스 3%, 1배수 3차 이렇게 하시고 여기 상세 설정 있어요. 상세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목표는 5%. 그럼 5% 되면 자동적으로 매도를 해요. 그리고 손절선은 마이너스 15% 설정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1차에 3,370원에 76주 정도 들어가고 마이너스 3% 빠지면 3,270원에 76주. 그리고 또 마이너스 3% 빠지면 3,220원에 152주 이렇게 100만원가량 매매를 하고 예상 마이너스 15%로 예상 손절 가격은 2,780원 하고 등록 눌러 놓으시면 3% 될 때마다 1차, 2차, 3차 매수하고요. 올라갈 때 5% 정도 수익을 봤다 하면 자동적으로 매도를 하는데 저는 일반 주문 들어가서 5% 정도 수익 나면 매도를 누릅니다. 근데 바쁘신 분들은 그냥 전략 매매 들어가서 등록만 눌러 놓으셔도 수익 나면 자동적으로 매도를 하게 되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좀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선착순 100명으로 30일 동안 이용권 증정을 해드려요. 그래서 아래 이제 보시면 010-6834-6015로 신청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저희 이제 담당 부서에서 연락을 드려서 이거를 30일 동안 무료로 돈 내지 않고 체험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좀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보시고 단기적으로 좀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기존에 좀 많이 물려 계셨던 분들은 프로그램 한번 이용하셔가지고 좀 수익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